오늘은 크리스마스만 되면 생각나는 겨울 칵테일 에그녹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이거를 지금 와서 알려드리는 이유는 올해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까지 두 잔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으라는 저의 깊은 뜻입니다. 일단은 에그녹을 담아줄 병을 열탕 소독을 해줍니다. 그리고 우유를 백팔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큰 냄비에다가 부어줍니다. 거기에 정향 두 개, 시나몬 파우더 일 그램에서 이 그램, 그리고 nutmeg도 일 그램 정도 넣어줍니다. nutmeg은 계란 들어가는 음료에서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. 계란 비린내를 잡아줍니다. 정향은 안 넣더라도 nutmeg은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 향신료를 넣은 우유를 가볍게 데워줌으로써 이 향신료들이 조금 더 잘 우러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이제 커스터드 같은 거를 만들어 줄 겁니다. 먼저 계란 흰자, 노른자를 같이 블렌더에 넣고 섞어준 다음에 거기에 설탕을 넣고 믹서에 계속 갈아줍니다. 설탕의 양은 지거 기준 삼 온스, 큰 숟갈로 세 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생크림을 백이십 밀리리터, 삼십 밀리리터 지거로 네 번, 그리고 아까 준비해놨던 우유랑 섞어줍니다. 술꾼인 우리들에게는 꼭 필요한 단계죠. 럼과 꼬냑을 육십 밀리리터씩 총 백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맛을 보면서 설탕이나 꿀 같은 거를 더 추가해 주셔서 달달한 커스터드 같은 맛이 날 수 있도록 자기 입맛에 맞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 잔이, 잔이 정말 이쁘죠? 이 이쁜 유리잔을 협찬해 주셨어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. 따뜻하게 마시는 경우도 있지만 따뜻하게 마시는 에그녹 같은 칵테일을 톰앤제리라고 따로 또 있어요. 보통 에그녹은 차갑게 많이 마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에그녹을 만들어 봤는데 제프리 모건파더라는 사람의 레시피를 많이 참고를 했고, 보통 에그녹 만드는 레시피를 보면 노른자로 따로 머랭을 치고 흰자도 따로 거품을 친 다음에 그거를 섞는 그런 기법을 사용을 하는데, 그렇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질감이 변하고, 이 제프리 모건파더의 레시피는 오래 두면 둘수록 맛있어지는 그런 에그녹이라고 해요. 그래서 지금 만들어놨다가 올해 크리스마스 때 개봉을 하는 거죠. 올해는 꼭 이 에그녹을 만들어뒀다가 두 잔을 서브하는 날이 있기를 바라며 유바.